상승마스터 고타마 붓다입니다. 붓다가 그리스도 신성과 그리스도의 분별력에 대하여 무엇을 알까요? 자, 어떻게 하여 붓다가 됩니까? 그리스도 분별력과 그리스도 신성을 통과함으로써입니다. 우리가 설명한 대로 여러 수준의 의식들이 있습니다. 지구상에는 144단계밖에 없지만 상승 영역에는 더 많은 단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먼저 그리스도 신성으로 상승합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붓다 신성으로 상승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상승하기 위하여 붓다 신성으로 바로 갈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갈 수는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여러분에게 전하고자 하는 것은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분별력을 지니는 것을 방해하는 몇 가지 요소들에 대하여 어떤 가르침을 주고자 합니다. 내가 여기에서 여러분이 주목하기를 바라는 한 가지 사항이 있는데 그것은 여러분이 96단계에 도달하게 되면 어떤 시험에 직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96단계에서 여러분은 갈림길에 서게 되며 그곳에서 여러분은 자아에 대한 초점을 버릴 수도 있고 아니면 자아에 점점 더 많은 집중을 함으로써 하향곡선을 탈 수도 있습니다. 그 단계에서 상승하거나 하락하는 가를 결정하는 요소들 중에 하나가 내가 여기에서 여러분이 주목하기를 바라는 주제입니다. 이것은 현 시대의 심리학에서도 논의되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통제 문제 control issues 라고 부릅니다. 만일 여러분이 다시 추락한 존재들에게로 되돌아가 그들의 상황을 살펴본다면 우리는 사구체의 어느 행성에서 스스로 절대적인 지배자로 행세하였던 존재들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과연 어떤 존재들이 스스로 모든 권력을 지녔으니 아무도 자신의 명령에 반대할 수 없는 그런 자리에 자리매김했을까요? 자, 이것은 분명히 그 존재가 그 행성 및 그곳에 육화해 있는 모든 사람들에 대한 통제력을 지니고 있음을 뜻합니다. 그는 통제력을 행사함으로써 우월적인 상태나 감각을 세우고자 모색하는 자입니다. 그는 스스로 자신의 마음을 통제하고 있으며 그래서 그는 아주 훈련되어 있으며 결코 그의 방어를 내려놓은 적이 없으며 항상 다른 사람들을 통제하기를 모색합니다. 이제 타락한 존재들은 추락한 이후에도 물론 통제를 모색하는 노력을 지속했습니다. 그들 중에 어떤 존재는 전 우주를 통제하는 것을 모색하기도 했으며 심지어 신에 대한 통제조차 모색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물론 그들은 진정한 창조주가 어떤 것인지 짐작조차 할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은 결코 달성될 수가 없는 일입니다. 오히려 여러분은 자유의지의 법칙만이 오직 유일무이한 절대 법칙인 하나의 우주 속에서 통제력을 갖기를 모색하는 존재들이 있다는 역설 아이러니를 발견합니다. 자유의지만이 절대적인 법칙인데 어떻게 여러분은 정말로 통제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여러분은 모든 사람들의 선택들을 통제할 수 있나요? 물론 여러분은 추락한 존재들이 지구에 온 이후로 그들이 사람들을 통제하기 위하여 많은 여러 방식들을 시도했음을 봅니다. 그들은 통제에 반항하는 자들을 죽이거나 감옥에 가두는 물리적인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그들은 사람들을 자신들이 만든 감정적인 자장들 속으로 유인하는 방식으로 통제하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사람들을 종교나 물질주의, 정치 이념 등등의 사고체계 안으로 유도함으로써 멘탈적인 방식으로도 통제했습니다. 그들은 물론 정체성 수준에서도 사람들은 보통 모든 조건들의 제한을 받는 인간적인 존재들이지만 이 제한 너머로 갈 수 있는 매우 특별한 존재들이 있다는 것을 수용하게 만듦으로써 통제해 왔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이러한 더 높은 인식 감각을 지닌 존재들을 맹목적으로 추종해야만 합니다. 타락한 존재들이 지닌 것은 물론 다른 사람들을 통제하는 이러한 힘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통제력이라는 이러한 욕망을 분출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기꺼이 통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 모두가 사람들을 통제하기 위하여 다른 사람들을 기꺼이 죽이지는 않았지만 어떤 자들은 좀 더 덜 폭력적인 방법으로 통제를 모색하고 있지만 그들은 여전히 욕망을 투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수하지 마세요. 많은 타락한 존재들은 소위 자아 통제력이라는 것을 지니고 있으며 그들은 아주 훈련되어 있고 아주 집중적이며 아주 목표 지향적으로 될 수 있기에 정치적이나 경제적인 분야에서 자주 성공하는 이유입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을 통제하려는 욕망이 있으며 그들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고 느끼면서 아주 공격적으로 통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그들도 아주 상처받기 쉬운 상태에 있다고 말할 수 있는데 왜냐하면 사람들을 통제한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그들은 항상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모든 사람들을 통제한다는 것은 특히 어려운 일인데 왜냐하면 지구와 같은 행성에서는 가끔 통제받기를 거부하는 개인들이 나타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대중의식, 당파노선, 교황의 칙령 그 무엇이라도 추종하기를 거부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반항자들은 어떤 경우에는 이들이 실제로 기존의 지배권력 엘리트를 뒤엎고 새로운 권력 엘리트를 만들고자 하는 다른 타락한 존재들이기도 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통제받기를 거부하는 자가 실제로 높은 그리스도 신성을 지닌 사람으로서 일반 사람들에게 통제를 회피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있음을 보여주기 위하여 앞으로 나서게 됩니다. 그들 중에 누구는 예수처럼 그리스도 신성의 높은 수준에 이미 도달하였기 때문에 그들은 다른 타락한 존재들의 심판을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타락한 존재들이 통제 상태에 있다는 감각을 유지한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들 중에 많은 자가 바깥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더라도 그들이 통제하고 있다는 감각을 유지하기 위하여 그들의 마음속에 정교한 구조틀을 만듭니다. 그들은 언제나 자신들을 우주의 중심에 두는 시각을 지닙니다. 그리고 그들은 왜 그들이 통제할 수 없는, 그들이 회피할 수 없는 어떤 일들이 발생하는 이유를 설명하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지구 행성은 과연 무엇입니까? 우리가 여러 번 말한 대로 그것은 하나의 가상현실 제조기 리얼리티 시뮬레이터입니다. 여러분은 지구에 육화했습니다. 여러분은 많은 다른 종류의 환경을 만들 수 있는 가상현실 제조기 안으로 실제로 들어왔습니다. 사람들이 특히 집단의식들이 어떤 이미지, 어떤 신념들, 어떤 세계관을 맡아 빛에 투사함으로써 이 제조기는 그것을 구현시킵니다. 이 지구는 애초에 더 높은 의식 상태로 창조되었으며 아무도 그들의 육체를 유지하기 위하여 그들의 이마에 땀을 흘리는 노동을 할 필요가 없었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이원성 의식 안으로 추락한 이후에는 그들의 몸을 유지하기 위하여 육체적 노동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이 보는 지구행성은 단지 가상현실 제조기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제조된 환경이 달라질 수 없는 절대적인 현실이라고 생각함에 따라 이 제조기 안에 완전히 함몰되어지는 것을 더욱 더 힘들게 하도록 작용하는 하나의 안전장치 safety mechanism가 주어졌습니다. 물론 그것은 다양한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그들 중에 하나가 이원성 의식으로 만들어진 모든 것들을 파괴하는 열역학 제2법칙입니다. 또한 사람들은 아주 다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을 완전히 닮게 행동하도록 만드는 일은 아주 어렵습니다. 그리고 가끔 인간이라는 존재는 무엇이며 어떻게 행동해야만 하는가에 대한 개념에 대하여 도전하는 그리스도화된 존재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역동성을 보게 되며 타락한 존재들은 그들의 환경들에 대한 통제력을 지니기를 바라지만 그러나 한 존재가 지구에 대한 절대적인 통제력을 모두 지니는 것을 불가능하게 만드는 어떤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타락한 존재들은 추락한 순간부터 그들이 지구에 도달한 순간부터 그들은 이러한 현실에 직면하였으며 그들은 이 지구에 대한 절대적인 물리적 통제력을 지니기를 원했지만 결코 그 지점에는 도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타락한 존재들은 어떻게 타협했나요? 그들은 그들 마음속에서 어떤 종류의 설명을 만듦으로써 타협합니다. 그것은 개인적인 수준에 있는 어떤 것이지만 누구에게도 결코 말하지 않는 그 무엇입니다. 그것은 이념이나 종교, 과학 이론, 정치 이론 등 무엇이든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말로 하자면 타락한 존재들은 왜 절대적인 물리적 통제를 할 수 없는 이유를 설명할 수 있는 강박적이고 강제적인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는 타락한 존재들이 기대하거나 원하지 않았던 일들이 왜 일어나는지 설명하는 해설체계를 만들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구상에서 매우 오래된 세력들로서 이 일을 하도록 창조된 어떤 거대한 야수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연적으로 이러한 영향을 받는 것은 타락한 존재들뿐만이 아니라 지구상에 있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영향을 받습니다. 타락한 존재가 아닌 사람들도 그들에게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는 일들이 지구상에 무수히 있음을 경험하면서 이런 일들이 발생하는 이유를 설명해야만 하는 문제들을 역시 지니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반드시 그것을 설명해야만 하는데 왜냐하면 그들이 누구를 따라간다면 그들을 이상세계로 인도하겠다고 약속한 타락한 지도자를 따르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타락한 지도자가 약속한 바 너머로 왜 이런 일들이 발생하는지 설명의 필요성은 존재하지만 그들 스스로 자신들의 결정을 하기를 원하지는 않기 때문에 그들의 지도자를 계속 따라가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들에게 어떤 것을 약속하는 종교를 믿습니다. 그들은 왜 그 종교가 약속대로 충분히 실천할 수 없는지에 대한 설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은 설명 문제를 지닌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왜 그들이 원하지 않는, 기대하지 않는 어떤 일들이 있어나는 이유를 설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심리학자들이 보면서 통제 문제라고 부르고 있는 심리기제 psychological mechanism가 일어나는 과정입니다. 그들은 어떤 사람들이 다른 이들보다 더 많은 통제 욕구들을 지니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어떤 수준의 통제 욕구 의식들을 지니고 있음을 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제 영적 가르침을, 상승 마스터 가르침을 포함하여 발견할 때 여러분이 보듯이 어떻게 되나요? 내가 말한 대로 여러분은 통제를 바라는 그리고 설명을 바라는 의식이 존재하는 행성에서 성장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성향을 지니고 있는 것은 부끄러운 일은 아닙니다. 여러분이 처음 여정을 발견할 때 여러분들 모두가 그러합니다. 그 일은 과거 전생에서도 그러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처음으로 영적인 여정을 발견할 때도 여러분은 이 통제 욕구를 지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무엇을 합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만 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설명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지구상에서 무엇이 진행되는지를 설명하기 위하여 여러분의 영적 가르침을 사용하는 것을 모색합니다. 왜 여러분이 기대하지 않았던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여러분의 영적 가르침이나 지도자 또는 종교에서 제시하였던 약속들과는 상관없이 왜 여러분이 원하지 않았던 일이 발생하는지, 여러분은 자신에게 원하지 않는 일이 발생하는 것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달리 말하자면 여러분도 역시 여러분이 왜 여러분의 환경과 여러분의 상황을 통제할 수 없는지 설명할 필요가 있기에 그렇게 하기 위하여 여러분의 영적인 가르침을 사용하고자 노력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타락한 존재들이 항상 하는 일은 희생양들을 지목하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희생양들은 그들의 진리를 따르기를 거부하고 있기 때문에 일들이 잘못되도록 하는 자들입니다. 다시 전통적인 예로서 히틀러에게는 유태인들이 희생양이 되었는데 그들은 모든 독일의 문제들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하기 때문에 그들은 모두 제거해야 할 필요가 있었고 그래야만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러한 대량 학살을 하기 위한 아이디어로 이용된 첫 번째 경우는 아닙니다. 자연적으로 여러분이 영적인 학생으로서 상승 마스터의 가르침을 수용하는 어느 정도의 성숙도에 이르게 되면 타락한 존재들이 지니는 통제에 대한 욕구를 극복하게 됩니다. 그러나 상승 마스터 가르침을 발견한 타락한 존재들도 역시 폭력을 사용하고자 하는 성향은 극복합니다. 그들도 더 이상 다른 인간들을 죽이기를 원하지 않으며 다른 이들을 통제하기 위하여 물리적으로 아주 공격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사실 상승 마스터 가르침을 발견한 많은 영적인 사람들이 어느 정도 다른 이를 통제하려는 바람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사람이 전부는 아니지만 여러분은 이러한 성향을 예전에 상승 마스터 모임에서도 현재 모임의 초기 년도 안에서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다른 이를 통제하려고 하는 욕구를 지닌 사람들은 물리적인 수단은 아니지만 심리적인 수단을 사용합니다.
내가 여기에서 정말로 지적하고 싶은 문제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생활의 모든 측면들을 왜 통제할 수 없는지를 설명하려고 하는 욕구를 지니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은 이를 설명하기 위하여 상승마스터 가르침을 사용하고자 합니다. 물론 우리는 그것을 허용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48단계에서 96단계 수준 사이에서는 다른 어떤 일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이 점차적으로 이러한 통제 욕구를 극복하여 점점 덜 통제 욕구로부터 통제당하지 않도록 일곱 광선에 대한 우리의 수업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여러 번 말한 대로 만일 여러분이 여러분의 심리 뒤편에서 집단적인 염체나 타락한 존재들에 의하여 통제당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을 통제하려고 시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은 96단계에 도달하는 지점에 왔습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최초의 일은 심리적인 수단으로 다른 사람들을 통제하기를 바라는 욕구를 내버리는 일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이에 직면하지 않는다면, 만일 여러분이 다른 이를 통제하고자 하는 이러한 강박적이고 강제적인 추동력을 주고 있는 이러한 자아들을 살펴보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96단계 이상으로 상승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오히려 하향곡선 안으로 빠지게 되며 점점 더 다른 이를 통제하려 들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심리적인 수단이나 상승마스터의 가르침을 통하여 다른 사람들을 통제하려는 욕구를 버릴 수가 있다면 여러분은 96단계 이상으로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여러분이 모든 통제 문제를 극복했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은 96단계 이상의 기간에도 여전히 좀 더 미묘한 버전으로 이를 다루게 됩니다. 한마디로 이 문제는 144단계에서 상승에 이를 때까지 줄곧 다루게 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시 여러분은 지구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 여러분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설명하기 위하여 상승마스터 가르침을 사용하고자 하는 욕구를 지닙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이것을 내버리기 위하여 무엇을 해야 하나요? 아니면 우리가 꼭 설명해야만 할까요? 왜 여러분은 이것을 극복해야만 하나요? 모든 것을 설명하기 위하여 상승마스터 가르침을 사용하는 것이 무엇이 잘못인가요? 자, 그것의 잘못은 여러분이 상승마스터 가르침을 언제나 사용하려는 어떤 분리된 자아들을 지니고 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이 분리된 자아들은 상승마스터 가르침이 권위를 지녔다고 주장하고 있으며, 이는 여러분이 그것들에 대하여 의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하고자 하는 바는, 만일 여러분이 하나의 자아를 의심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그것을 내버릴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그것을 초월할 수가 있을까요? 입니다. 그래서 만일 여러분이 그런 방식으로 가르침을 사용하는 이러한 자아들을 허용한다면 여러분이 어떤 수준에서 함정에 빠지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여러분이 어떤 수준의 그리스도 신성으로 성장하는 여정에서 상승마스터의 가르침을 사용하여 여러분의 상황과 생활의 모든 측면을 설명하려고 하는 욕구에 부딪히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우리가 여러분에게 지금 공개적으로 알려주는 이 문제를 처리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중 많은 이는 여러분들이 하고 있었던 일이 무엇인지 의식적으로 정말 인식하지도 않으면서 이미 상당한 진척을 이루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누구는 10년 혹은 20년 혹은 30년 전에는 매우 관심을 지녔던 어떤 문제들을 내버려두고 이미 떠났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설명하기 위하여 사람들이 사용하는 방법들을 넓게 살펴보도록 합시다. 어떤 것을 설명하고자 하는 욕구는 여러 다른 수준들이 있습니다. 감정적인 요소가 있는데 이는 감정적인 수준에서 대상들을 설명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는 예를 들자면 사람들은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세계관을 지니는 강력한 지도자를 수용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 지도자를 따르게 될 때 어떤 감정을 느끼기 때문에 그곳으로 끌리게 됩니다. 이제 그들은 힘을 얻으면서 통제받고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그리고 현대 사회에서, 특히 서구 사회에서 보다 보편적인 것은 사람들이 모든 것을 설명하기 위하여 이성적이고 분석적이고 선형적인 마음을 사용하고자 합니다. 그 선형적인 마음은 무엇을 하나요? 그 선형적인 마음은 원인과 결과 사이의 선형적인 관계성을 봅니다. 선형적인 마음은 지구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은 원인이 있으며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것은 하나의 결과로서 그 결과를 일으킨 하나의 원인이 있다고 믿습니다. 한마디로 이러한 넓은 수준에서는 여기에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원인들이 있고 결과들이 있습니다. 물리적인 우주 안에서는 어떤 종류의 원인이 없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선형적인 마음의 한계는 분석에 의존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분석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전체를 분리된 일부분으로 분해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말합니다. 여기에 우리가 이제 우리가 분리하여 연구할 수 있는 분리된 결과들이 있다. 이 분리된 결과는 어떤 선형적인 방법으로 야기된 하나의 분리된 원인을 가져야만 한다. 다른 말로 하자면 어떤 하나의 결과는 항상 동일한 원인, 오직 그 원인만을 가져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의 사과가 나무에서 떨어지면 그 사과는 독립된 단위로서 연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떨어지게 만든 원인이 있어야만 하고 그것은 그 사과에 작용한 중력이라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과가 떨어지는 결과가 있고 중력이라는 원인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원인과 결과라는 말끔한 선형적인 설명을 지녔기 때문에 다른 요소들은 고려해 볼 필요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형적인 마음은 다음처럼 사고합니다. 설사 지구상에 많은 혼란스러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더라도 그것들을 단순한 요소들로 분석하여 그리고는 각각의 결과에 대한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는 왜 어떤 일들이 진행되고 있는지를 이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시대를 관통하여 어떻게 사람들이 이것을 설명할 수 있는 여러 체계들을 세우고자 시도하였는지 볼 수 있습니다. 아주 옛날에는 자연에서 보는 모든 현상들은 오직 하나의 원인에 의한 결과들이었는데 그 원인은 바로 그 현상을 지배하는 하나의 특별한 신이라고 믿는 문화들이 있었습니다. 농업의 신, 사냥의 신, 기후의 신 등이 있었습니다. 아주 고대부터 사람들은 또한 점성술을 이용하여 하늘에서의 움직임, 어떤 원인을 만드는 별들의 움직임을 설명하였습니다. 비록 그 별들이 아주 멀리 떨어져 있지만 지구상에서 어떤 하나의 결과를 만든다고 믿었습니다.
사실 고대에는 사람들은 별들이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늘이 보다 가까이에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에는 여러분은 별들이 얼마나 멀리 존재하는지 알고 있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별들이 어떤 원인이 될 수도 있다고 믿기에 여러분에게 개인적으로 영향력을 줄 수가 있는 것이며 여러분이 자신의 인생에서 무엇을 할 수 있고 할 수 없는지 어떤 제한을 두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이여, 만일 여러분이 자신의 점성술의 한계 때문에 그 점성술 너머로 초월할 수가 없다면 여러분은 그리스도 신성을 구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나의 요점을 주목하세요. 이러한 예들은 수많이 있습니다. 요점은 사람들은 이렇게 연속되는 아주 단순한 원인과 결과만을 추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많은 사람들이 미래에 무엇이 일어날 것인가를 미리 예측할 수 있기를 원하기 때문에 이렇게 추구합니다. 우리는 아마도 예전에도 언급했듯이 만일 여러분이 무엇이 발생할지 예측할 수 없다면 어떻게 여러분이 어떤 무엇을 통제할 수가 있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나 현재에 정말로 충실하고자 한다면 여러분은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일들에 대하여 미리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만일 여러분이 무엇이 일어날 것인지를 알 수 있다면 무엇이 일어날지를 예언할 수 있고 그럼으로써 그것이 매우 나쁘지 않게 또는 적어도 기대하지 않은 일은 발생하지 않도록 사전에 조치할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지구상의 어떤 영적인 공동체, 뉴에이지 공동체나 종교적 공동체에서도 어떤 것을 예측하기 위하여 시도되는 각종 점치는 행위들을 봅니다. 자주 정말로 우연성에 의하여 인도되는 어떤 행위를 사용합니다. 타로카드, 위자판 Ouija board 심령주의자가 사후영혼과 소통하는 도구임, 다양한 종류의 예언들, 동물 죽이기 이는 동물을 해부해 놓은 상태에서 그 몸의 내장물이 어떻게 흘러나오는 가를 관찰하는 방식임. 이러한 것들이 미래에 일어나려고 하는 일들에 대한 어떤 단서를 여러분들에게 줄 수 있다고 추측하는 것입니다. 달리 말하면 여러분은 무연관성을 봅니다. 여러분은 인지부조화를 봅니다. 여기에 그의 미래를 예측하기를 원함으로써 그의 미래를 통제하고자 하는 한 인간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미래를 예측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방법은 자연에서 예측할 수 없는 우연성이라는 요소에 근거합니다. 우연성에 근거한 어떤 점치는 방법들이 미래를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다는 것이 무슨 이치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은 우연성이란 것도 어떤 과학적인 방법과 예측을 포함하여 사람들이 사용하는 어떤 다른 점치는 방법처럼 정확하게 미래를 예측할 경우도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96단계 너머로 가서 더 높은 수준의 길을 통하여 작업하고자 할 때 이러한 전체 역학관계를 고려한다면 큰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여러분이 지닌 어떤 종류의 자아들이라도 그것들이 이러한 통제 기반의 자아들이라는 것을 직시하는 노력을 지속해야만 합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자아들을 특별히 어떤 기대하지 않는 일들이 발생하는 상황 안에서 쉽사리 온전히 인식할 수 있다는 것을 배우면서 그것에 반응하는 여러분을 봅니다.
여러분은 기대하지 않는 일이 발생하면 기분이 뒤집히고 화를 내시나요? 여러분은 어떤 종류의 부정의 injustice가 분명히 있다고 느끼나요? 신이 여러분에게 바라는 일을 추측하건대 여러분은 하고 있는데 왜 신은 이런 일이 발생하도록 내버려 두시는지? 아니면 왜 상승 마스터들은 나에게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조치하지 않는지? 여러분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성향이 있습니까? 그래서 영적인 사람에게는 다음과 같은 어떤 망상들이 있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참된 영적인 가르침을 따르면서 그것을 정말로 적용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에 대한 통제력을 반드시 얻을 수 있어야 하며 따라서 기대하지 않는 일이나 원하지 않는 일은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는 어떤 꿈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일생을 보십시오. 그가 그의 인생의 모든 측면을 통제하려고 하는 통제광이었나요? 자, 만일 그가 그랬다면 왜 그는 스스로에게 십자가형을 허용했을까요? 그가 십자가형을 원했나요? 오, 십자가에 못 박히는 일이 어떠한지를 아는 것은 재미있는 경험이 될 것이다 라고 그가 생각했나요? 물론 아닙니다. 그러나 그는 이러한 일이 일어나는 것을 허용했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지를 예측하는 것은 아주 솔직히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도 단지 어떤 혼돈된 예측할 수 없는 상황 속으로 빠져드는 것을 스스로에게 허용했던 것입니다. 지구 행성의 실제는 아주 혼란스럽고 아주 밀도가 높기 때문에 아무도 어떤 상승 마스터조차도 모든 상황 속에서 어떤 일들이 발생할 것이라는 예측을 할 수 없습니다. 이제 이것이 왜 그럴까요? 자, 내가 여기에서 여러분에게 전하고자 하는 것은 내가 2500년 전에도 가르쳤던 하나의 개념에 대한 더 깊은 이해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전에도 언급했듯이 연기론 The Interdependent Originations이라고 불교에서 여전히 가르치고 있는 개념입니다. 여러분이 96단계 너머의 더 높은 수준에 도달할 때 이것을 묵상하는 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나는 여러분이 그것이 작동하는 역학방법에 대한 어떤 정교한 이해에 도달할 필요가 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그 개념이 특별히 통제력의 획득과 관련하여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자유의지만이 궁극적인 법칙이며 사람들의 자유의지를 간섭할 수 있는 존재는 상승 영역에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원인에 의하여 사람들이 행동할지라도 만일 그들이 그 영향이 물리적으로 구현되기 이전에 그들의 의식을 바꾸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들이 그 원인의 결과를 경험하는 것을 내버려 두어야 합니다. 우리는 또한 모든 것이 연기됨을 말합니다. 모든 생명은 하나입니다. 전체 우주는 연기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자, 내가 여기에서 말하고자 하는 맥락은 하나의 전체를 분리된 요소들로 분해할 수 있다는 선형적인 마음의 환상은 그냥 하나의 환상임을 의미합니다. 물론 여러분은 하나의 전체를 볼 수 있고 그것을 분리된 요소들로 분해할 수 있으며 그리고 그 요소들을 연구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모든 것들은 연기되어 있는 전체이기 때문에 무슨 요소가 일어난다고 설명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 전체의 어떤 특별한 측면에만 집중하면서 이것이 분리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바로 그 순간에 여러분은 무엇이 발생하는지에 대한 어떤 이해의 가능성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서로 연기된 하나의 전체인데 어떻게 분리된 원인을 지니는 분리된 결과라는 개념이나 사물들이 존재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일은 그냥 발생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실제가 아닙니다. 예, 어떤 수준에서는 직접적인 원인 결과 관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분명히 만일 여러분이 먹는 물속에 어떤 종류의 박테리아가 있다면 여러분은 콜레라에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왜 지구상에 이런 박테리아들이 존재하는지, 왜 콜레라로 불리는 병이나 많은 다른 병들이 존재하는지, 그리고 두 사람이 그 물을 마셨는데 왜 한 사람은 콜레라에 걸리고 다른 이는 그렇지 않는지 여전히 실제로 설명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여기에서는 아주 국소적인 수준에서 작동하는 어떤 원인 결과 연관성을 수립하는 선형적이고 분석적인 마음을 사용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단지 매우 제한된 현상의 범위만을 설명할 수 있으며 그것들이 설명할 수 없는 거대한 구체가 항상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음과 같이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분리된 현상, 분리된 원인들, 분리된 결과들을 찾는 선형적인 마음을 사용할 때는 모든 것을 통제하겠다는 여러분의 꿈은 결코 성취될 수 없습니다. 그것이 과학으로 인간이라는 존재들을 기계적인 존재들로 축소시키는 물질과학에 의하여 증명되지 않았나요? 그에 따르면 여러분들의 마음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은 여러분들 두뇌의 육체적인 조건들의 결과물이라고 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두뇌를 통제하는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그들의 행동이나 그들의 심리를 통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연이나 기후, 크게는 지구 행성을 통제하는 기술들을 이용하고 있지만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더 높은 수준에 도달한 영적인 학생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은 지구상의 모든 것들은 서로 연기되어 있다는 연기론의 개념을 묵상할 수 있다.